맞아. 안 가도 돼.
뒤에 모든
이거 왜 이렇게
어차피 병원 가봤자 약, 약 받느라 어, 뭐?
여기에 지우개 가루
네.
약 받고도 돈 내고 먹을 거 먹어야 되고 그냥 먹을 거 먹고 다니는 게 낫지.
왜 들어가는 거야? 지우개 가루 아니야? 이 초록 색깔 대파 같은 거? 대파 찌꺼기 같은 건데.
자, 갑시다. 이십삼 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번. 자, 갈게요. 즉각적, 즉각적 보상이 가치를 왜곡시킨다. 가치를 왜곡시켜. 비합리적 결정을 유도한다. 놀랍게도 올해 요 지문이 작년 유월에 고일이랑 똑같이 나왔더라고요. 아예 내용이. 단어만 좀 다르고 표현법이 조금 다른데 내용 거진 비슷합니다. 저거 제목 일단 잡고 내용부터 본 다음에 어, 이거 좀 정리하고 어, 어휘 좀 정리 좀 할게요. 자, 내용은 쉽습니다. 여기 그 첫 부분에서부터 존나 쉬워요. 끝까지 가보시면 여기 마지막 두 문장, 세 문장 정도만 조심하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은 좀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갑시다. Would you rather receive a hundred, 아니, a thousand dollars in a year or 혹은 뭐라고 해? 그냥 해석하자. 자, 너는 일 년에 일 년에 천 달러를 받을래? 아니면 일 년 하고도 한 달 더니까 십삼 개월이죠. 십삼 개월에 천백 달러를 받을래? 너네는 뭘 받을래? 일 년 후에 천 달러 받을래? 아니, 십이 개월 후에 천 달러 받을래? 십삼 개월 후에 천백 달러 받을래?
백 달러가 얼마예요?
백 달러면은 한 십사만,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아,
이게 백, 이게 백삼십만 원, 한 백오십만 원.
어, 백오십만 원?
그렇죠. 오른쪽 거로 받겠죠.
그럼 오른쪽 받아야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히 opt for, 선택할 거래요.
The larger sum, 더 큰 합 금액을 선택할 거래요. 바로 십삼 개월짜리를 선택하겠죠. 근데 왜?
돈이 더 많으니까.
그치. Where else will you find a monthly interest rate of ten percent? 너네가 대체 어디에서 십 퍼센트짜리의 이율 상품을 찾을 수가 있겠냐? 어마어마한 비율이 차이가 나잖아. 십 퍼센트 정도면은. 한 달에 십 퍼센트가 늘어난다는 것 자체는 진짜 어마무시한 금액이니까. 그래서 당연히 현명한 선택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잠깐만, 다시 다시 이건 당연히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어,
왜냐하면은 since the interest will compensate you generously. 왜냐면 이 이자율 십 퍼센트가 붙는다는 것 자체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을 매우 관대하게 배상해주고 보상을 줄 거니까. 그러니까 풍요롭게 준다는 뜻이에요. 한 달 참았으니까 막 돈을 엄청나게 더 준다는 거죠. For any risk you face by waiting the extra few weeks. 몇 주 더 기다림으로써 너가 마주할 수도 있는 이러한 위험에 매우 관대히 보상을 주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원래 십이 개월에 천 달러를 받을 수 있는데 십삼 달러를 기-, 아, 십삼 개월을 기다린다는 건 사 주를 더 기다리겠다는 거잖아. 그러면 그 사 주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그런 위험성에 너무나 당연히 풍족하게 배상해 준 거랑 다름이 없으니까 백 달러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돈을 더 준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 괜찮? 어. 그래서 우리가 대다수는 보통 이제 십삼, 십삼 개월에 천백 달러짜리 고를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어. 자, 이제는 두 번째 질문으로 갈게요. 두 번째 질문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두 번째 질문합니다. Would you prefer? 자, 여러분들은 천 달러를 오늘 현금으로 받을래요? 테이블에. 아니면 천백 달러를 한 달 후에 받을래요?
천백, 천백,
지금 당장 너네한테 천 달러, 그러니까 백삼십만 원인가 주고 한 달 기다리면 백오십 줄게 이러고 있어.
백오십.
안 돼, 안 돼.
왜요?
그렇게 막 여기서 이상.
아, 아니, 지금 당장 말고.
어, 지금 당장 받고 싶겠죠. <laughs> 자, 두 번째 질문은 지금 당장 받을래 아니면 한 달 후에 받을래 라는 개념이에요. 금액은 똑같죠. 위에서는 일 년 후에 금액을 받을래, 십삼 개월 후에 받을래랑 여기는 오늘 받을래, 한 달 후에 받을래 이 차이야. 문제는 지금 별반 금액도 같고 한 달 간격이라는 건 똑같아. 그런데 이 상황 속에선 if you think like most people, 만약 너가 대다수의 사람처럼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아마도 천 달러를 당장 지금 받으려고 할 거예요. 대다수의 사람처럼 똑같이.
말고.
This is amazing. 이건 좀 신기하죠? 놀랍고.
일단 생각해 보시면 in both cases, 두 가지 경우에 있어서 다 맨 처음 경우랑 두 번째 질문의 경우에서 if you hold out for just a month longer, 한 달만 조금 더 참는다면, 만약 너가 조금만 참는다면, 한 달만 더 참으면 you get a hundred bucks more, 이제 백 달러를 더 많이 받게 되는데 같은 경우인데 근데 첫 번째 경우에서는 it's simple enough, 간단해요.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지. 아, I've already waited twelve months. 내가 만약에 십이 개월을 기다리고 천 달러를 받을 바에 그렇다면 한 달 더 기다리는 게 뭐가 문제가 되겠냐. 어쨌거나 먼 미래잖아. 십이 개월이나 십삼 개월이나. 그래서 굳이 뭐 빨리빨리 얻을 필요는 없다. 이런 뉘앙스로 가게 돼요. 그런데 두 번째 질문에서는, 두 번째 경우에서는 좀 다릅니다. 바로 어떤 경우냐? The introduction of now. 뭐의 도입? 지금이라는 것의 도입. 지금 받을래, 한 달 후에 받을래 라고 할 때 이 지금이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는 순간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여기서 제 내용입니다. Causes us to make inconsistent decisions. 지금이라는 말, 말로 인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돼버리냐면 바로 비일관적인 선택을 하게 돼요. 생각해봐. 십이 개월 후에 백 달러랑 십삼 개월 백십 달러였어. 그럼 이거를 삼 년 후에 백 달러랑 백 달러랑 삼 년 일 개월 만에 백십 달러 이래도 똑같이 백십 달러로 고를 거라면 너무 머니까. 근데 만약 같은 상황 속에서 내일 백 달러 받을래 아니면은 한 달 후에 받을래 이렇게 되는 순간 가장 가까운 지금이라는 개념이 우리는 지금 당장 얻고 싶어요라는 불합리한 결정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기존과는 다르게. 자, 이렇게 이런 현상을 Science calls this phenomenon hyperbolic discounting. 이런 과학계에서는, 심리과학계에서는 이런 현상을 뭐라고 부르기로 했냐면 hyperbolic discounting, hyperbolic 평가 절하 효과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내용 여기서부터 빈칸. The closer a reward is. 어떤 보상이라는 것이 어떠할수록? 더 가까울수록, 내 눈앞에 가시적으로 보이면 보일수록 the higher, 더 높이 우리의 emotional interest rate, 감정적 이자율이 올라가게 된대요. 그러고 또한 더욱이 we are willing to give up in exchange for it. 우리는 점, 더 기꺼이 포기해버리려고 한답니다. 먼 미래의 보상을. 뭘 대가로? 지금 현재 얻을 수 있는 보상의 대가로 먼 미래에 얻을 수 있는 보상을 포기하려고 한대요. 여기까지 됐어요?
네. 저거 핑크 색깔 왜 쳐놓은 거예요?
단어와 핵심 단어입니다. 여기서 이따 정리할 거고요. 자, 지금 내용을 보시면 두 가지 경우를 비교하고 있죠. 첫 번째 경우는 십이 개월 후 백 달러와 아 천 달러와 십삼 개월 후 천백 달러. 두 번째 경우는 지금 천 달러와 한 달 후에 천백 달러. 모든 금액과 그리고 각각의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간격은 한 달로 고정되어 있지만 차이점은 뭐냐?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최초의 타이밍이 일 년 후 아니면 지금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런 차이로 인해서 사람들의 결정이 달라지게 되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한 달 그거 참는다고 해서 백 달러가 백 달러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으니까 사람들은 이제 보통은 십삼 개월을 기다리는 게 당연한 얘기였잖아. 그런데 여기선 지금 얻는다고 할 수 있, 지금 얻게 된다고 볼 수 있으니까 갑자기 지금 선택을 해버리지. 불합리한 선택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이 불합리한 선택을 하게 되는 이유를 지금 설명한 건 앞, 아래쪽에 있었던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 보상이라는 것이 너무나 근접하고 너무나 즉각적이고 우리 눈에 너무나 잘 보일수록 바로 우리는 감정적인 이자율이 높아짐에 따라 미래에 얻을 수 있는 더 큰 보상을 포기하려고자 하는 경향이 보인다 라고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제목을 보시면 즉각적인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미래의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잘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치가 왜곡된다는 거예요. 그로 인해 우리가 합리적이지 못한 선택을 한다라고 제목을 다는 겁니다. 내용은 지금 지문의 내용은 여기 위에 솔직히 말해봐 어려울 게 없어요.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 그냥 비교만 할 뿐이고 단어가 어렵지도 않아. 순서 문제 내는 것도 쉬워. 첫 번째 질문 던졌고 두 번째 질문 던졌고 상황이 다른 거에 이유 설명하고 내용은 정말 간단해요. 그래서 나는 이걸 만약에 낸다면 이미 제목으로 나왔었지만 종합형도 당연히 좋겠고 제일 맛있는 문제는 요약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휘가 제일 중요하게 됐고 어법은 중요치 않으니까 어휘 정리를 좀 빡세게 해봅시다. 먼저 첫째, 위에는 볼 거 없습니다. 위엔 됐어요. 아래쪽으로 갈 거예요. 음, 두 번째 경우가 우리가 지금 지금이라는 말을 도입했다는 말이었죠. 그래서 지금 문제는 이 부분이 제일 키워드거든. 현재라는 말의 도입, 지금이라는 말의 도입. 그래서 이거를 너무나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해요. 지금이라는 말이 존재한다라고도 볼 수 있지. 지금이라는 말이 존재. 지금 현재.
현재라고 쓸 수 있는 단어가 now가 있지만 right now도 있지만 현재, 당장 이라는 말로 표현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즉각적 보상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본문에 더 보상이 어떠할수록 closer, 가까울수록이라고 되어 있어. 그렇다면 즉각적인은 이런 말도 쓸 수 있지. 즉각적인 영어로 보죠.
인스턴트.
인스턴트 좋아요. 본문에 없는 단어입니다. 요거로 내기 좋아요. 또 immediate 어떤 거?
이미디어트. 저거 인스턴트랑 비슷한 단어 있잖아요.
제일 좋은 건 이거예요. 진짜 좋은. 즉각적 보상이라는 게. immediate라는 단어 잘, 잘 알아놓으시고 이걸 비유적으로 가시적인, 우리가 돈을 우리가 어떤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먼 미래가 아니라 가까운 미래잖아. 가까운 미래, near future 혹은 가까운 미래에 보이는 거니까 visible. 이런 단어들의 표현으로 말을 바꾸는 거야. 이게 제일 좋아요.
저 두 개 따로예요.
어, 가까운 미래에서 보이는 전체 덩어리를 즉각적인이라고 비유적으로 하고 있는 거지. 또 음, close는 가까운이 이미 있으니까 됐고. 자, 이것이라는 이것이 우리가 불합리한 결정을 만든다고 지금 되어 있었는데 inconsistent라는 말도 좋지만 합리적이지 못한이란 단어로 다 표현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inconsistent도 좋고 본문에 있는 요거의 동의어로는 이런 거 irrational 합리적이지 못한, insensible 이해할 수 없는,
뒤에 어디서 나오더라?
inconsistent 동의어.
아,
핵심만 잘 보세요. 위에는 의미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빈칸 두 번째 자리가 마지막 문장인데요. 우리가 보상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우리의 감정적 이자율이 증가한다고 하고 있는데 감정적 이자율이 증가한다는 건 어떤 말로 해석하면 좋을까? 진짜 우리 마음속에 이자율이 있어요? 그건 아니잖아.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게 좋을까? 무슨 의미일까?
무슨
감정적 이자율이 더 높아진다는 건 무슨 뜻일까? 내용 잘 봐봐. 계속 그대로. 우리가 지금이라는 말이 들어가 버린 순간 원래 아까 똑같은 상황이랑 다르게 아, 아까 전 상황은 다르게 지금이라 지금 얻을 수 있다는 말이 들어가 버리는 순간 불합리한 결정을 해버린다고 했지. 왜? 지금 얻게 되는 금액이 더 이득이 된다는 잘못된 생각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향후에 얻게 되는 보상을 포기해버리려고 한다고 했잖아. 그럼 지금 얻게 된다는 게 좋다는 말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으니 감정적 이자율이 상승했다는 건 내가 지금 얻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점 같은 걸 과도하게 과장시킨다는 말로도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지금 the 비 the 비 구문으로 나가져 있는 부분이 빈칸 자리가 되는데요. 여기 이 부분. 이 빈칸의 내용 잘 보시고 두 and를 기점으로 두 개가 잘리죠. 앞쪽에 감정적 이자율이 올라간다. 이 말의 함축적 의미 잘 기억하시고 the higher까지 체크할게요. 의미 첫 번째 함의추. 의미 적어놔, 헷갈리시면. 가까운 보상에 있어 가까운 보상의 가치를 과대평가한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가까운 보상의 가치를 과대평가하고 과장한다. 그래서 미래의 보상을 뭐 하려고 한다? 기꺼이 더 포기하려고 한다. 맥락에서의 단어 잘 보세요. 어휘주의.
저게 무슨 뜻이라고요? 다시 말해주시면 안 돼요?
현재 가깝게 현재 지금 당장 얻을 수 있는 보상의 가치를 원래 가치보다 더 높이 평가한다, 과대평가한다, 과장한다 정도예요.
자, 그러면 저 말의 의미를 함축적 의미로 물어볼 때 과장한다라는 단어를 왜 말하고 있냐면 우리 아까 본문 수업할 때 제스, 제스처, 제스처 설명할 때 과장한다라는 단어 있었지. 뭐가 있었죠? 과장된 제스처 할 때 과장하다 영어로
E X
exaggerate, 그치?
왜 나온 거예요?
혹은 어?
왜 나온 거예요?
왜냐면 교과서에 이미 있던 거니까 그걸 이미 외웠으면 요거를 다르게 표현할 수 있잖아. 저 말의 의미가 뭔지를 표현하게. 지금 가지고 있는 현재적인, 예를 들어 we are more likely to exaggerate the value of the of the present rewards 이러면은 현재 보상에 대한 가치를 더 과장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설명이 되고요. 또는 과장한다는 말도 좋지만 과대평가한다라는 말도 좋죠. 어떻게 쓰면 되지? Overestimate, 그렇지. 마지막 문장 두 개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약에서 쓸만한 단어로 다시 넘어와 봅시다. 가치라는 단어는 우리가 value라는 단어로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무난무난하고요. 근데 우리가 즉각적 보상, immediate rewards나 혹은 visible rewards가 진실된 원래 가치를 뭐 한다고 했었지? 왜곡시킨다고 했었죠. 왜곡이 영어로 뭐죠? 이건 필수예요.
T T D D I
D, distort 필수 단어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현재적 가치, <clears throat> 지금이라는 말로 인해 현재 얻을 수 있는 가치를 과장한다. 그래서 우리가 비합리적인 결정을 하게 된다 라는 내용으로 정리해 놓으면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는 그냥 아래쪽 마지막 부분에서 다 문제를 다 내고 싶어요. 빈칸 자리를 내건 어휘 문제를 내건 함의추 문제를 내건 혹은 요약을 내건. 요약은 저 distort라는 단어가 제일 무난 무난합니다. 그 위쪽의 내용은 그닥 어렵지 않고, 그리고 이거를 너네 그 띠꺼운 김미영 쌤 말할 때 졸려? 어. 김미영 쌤 말할 때 그 내용일치 같은 좆같은 문제, 융합형 문제 있잖아. 그래서 첫 번째 경우, 두 번째 경우를 비교할 때 first case, second case 이렇게 지금 본문에 나와 있지만 전자 후자라는 표현도 아셔야 됩니다. 전자가 영어로 뭐야? 아니, 한글로 뭐냐? 전자는 앞에 경우고 후자는 뒤에 경우잖아. 영어로는 전자는 the former, 후자는 The latter 이잖아요. 모르시면 적어 놓으세요. 전자는 the latter, 아, 저 former. 후자는 the latter. 요 정도 해서 내용일치를 영어로 낼 때 요 단어에서 막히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까지만 할게요, 일단은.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모의고사 워크북은 오늘 해놓고 제출하고 이름 쓰고 가세요. 그래서 제가 책을